뭐라는 거야? 노크. 십육 세는 섬세하다. 프라이버시를 지켜야 한다. 어둠. 어둠에 대한 공포가 높으니 루나의 방만은 어둡지 않게. 참새. 동그란 눈동자가 닮았다? 귀여워? 귀여워? 아, 깜짝이야!
아빠다!
레온! 어, 이것 좀 봐봐.
참새, 동그란 눈동자가 닮았다. 귀여움? 어, 작은 주인님 이야기인가 봐요. 주인님께도 이런 면이 있네요.
그러게.
디엔에이란 신기해요. 두 분은 참 많이 닮았어요. 기록하길 좋아하는 모습도, 연필로 사각사각 쓰길 좋아하는 모습도.
맞아. 아빠랑 난 진짜 많이 닮았어. 아, 근데 왜 이렇게 됐지?
작은 주인님은 저랑 대화를 하실 때는 이렇게 정면을 보고 말씀하시는데, 주인님이랑은 고개를 사십오 도 틀고 아 뭐! 라고 말씀하셔서 그래요.
너 누구 편이야?
어? 그 웃음 그대로 대화해보신 건요?
어? 웃음?
네, 네.
나? 어, 안 돼. 그것도 하는 사람 해야지. 나
제 얘기를 한번 들어보실래요? 작은 주인님에게 제일 어려운 존재, 아빠.
맞아.
이유는 대화 부족, 소통 부족, 공감 부족, 이해 부족 이뿐만이 아냐. 도대체 뭐가 문제인가 기억을 더듬으며 생각해보세요.
답 나왔네. 대화 부족, 소통 부족, 공감 부족, 이해 부족.
반대로 작은 주인님 역시 날 대체 여기 왜 데려온 거냐고 질문했죠.
내가 언제?
마음과는 달리 뾰족하게 말하게 되죠. 파!
아, 그건 인정.
반대로 나는 어땠었나 기억을 더듬으며 생각해보세요.
아, 몰라. 모르겠어.
모른다고 외면치 마요. 눈을 보며 진심을 말해요. 서툴고 어색해도 당연한 거예요. 누구라도 처음에는 어려운 법이죠. 때론 싸울 때도 있고 때론 미울 때도 있죠.
어, 맞아. 아, 사실이야.
다 퍼주고 싶을 때도 있고 참아야 할 때도 있죠.
매일매일. 어우.
모든 것에 완벽할 순 없죠. 다 한 가지만, 아니 아니 두 가지만 기억하면 돼요. 모른다고 외면치 마요. 눈을 보며 진심을 말해요. 서툴고 어색해도 당연한 거예요. 누구라도 처음에는 어려운 법이죠.
어, 근데 레온, 이거 무슨 약이야?
중요한 건 이게 아니죠?
응.
어색해도 연습하세요.
아우, 안 돼!
일단 시작해보면 진심이 될 거예요. 외면하지 말아요. 눈을 보며 진심을. 아, 뭐! 일단 정전되기 전에 들어가 볼까요?
앞장서.
네.